두 사람 벌써부터 가까워지나요?
누가 같으니까요. 당신.
자,
뭐 어차피 풀릴 징계이긴 했지만 제이가 당신을 심판할 날이 더 빨리 다가왔네요.
그래. 둘이서 함께 한다니까 더 힘이 되겠네? 잘해봐. 기대할게.
웃고 있지만 힘들어 보이세요.
세워졌다.
소중한 사람이 떠난다는 거 그런 거죠.
애기야, 한 입 줄까?
응? 아니, 나 지금 영상 찍는데?
애기야, 애기야, 한 입 줄까? 세 집 줄까?
네, 현주 씨.
안 먹을래?
응.
제가 방법을 찾겠습니다.
어쩐 일로?
예, 예. 다시 연락드릴게요.
응. 아, 이거 길어서 안 되나 보다.
이게 증거가 된다고 생각해? 얼굴도 안 나온 사진이?
그리고서는
근데 왔겠는데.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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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찔렀어.
우리 아버지 법정에 날 세우겠다고.
내가 최선을 다해서 네 도울게.
그건 우리 아버지를 죽이는 일이야. 그런 일은 있어서도 안 되고 일어나지도 않는 거야.
네가 아무리 덮으려 해도 덮이지 않는 게 진실이야.
진혜야, 지금 누구한테 감히 충고니? 이렇게라도 아들하고 둘이 살 거면 쥐죽은 듯이 살아. 나대지 마.